네, 안녕하세요. 유신 반갑습니다. 이 쓰리빌리언을 보시면 주가가 장중에 십 퍼센트 넘게 강세를 보이면서 칠천백 원 이 상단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. 지금 주가가 육천백 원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. 지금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마다 칠천 원 이 상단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매물 소화 과정이 좀 이어지고 있죠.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주가가 단기간에 이 칠천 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여기서 이 개인 물량이 앞전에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. 지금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 개인 물량 매수 털어내고 주가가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 쓰리빌리언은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가 유통주식 수량이죠. 두 번째가 기간 지금 exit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단기 매도 시점이랑 이 추가 매수 구간이죠. 전체 유통주식 수량이 삼천백만 정도 되죠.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게 되면 이 거래된 주식 수량이 천만 주밖에 되지가 않습니다. 지금 이렇게 유통주식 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이 반등이 나올 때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내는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이 앞전에 피아를 보시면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마다 지금 여기서 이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낸 주가를 전고점 상단까지 다시 끌어올렸죠. 이 지아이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죠. 주가가 이 상장 이후에 이 반등이 나올 때마다 지금 이런 구간에서 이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낸 주가를 전고점 상단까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지금 첫 번째 지지라인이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이 상단 구간이죠. 그리고 두 번째 지지라인이 육천 원에서 육천오백 원 지금 이 구간입니다. 지금 주가가 이 칠천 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일시적으로 육천 원 하단까지 낙폭이 좀 확대가 되고 있죠. 지금 이 상단 위에 매수를 하신 분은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부분까지 확인을 하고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됩니다. 지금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는 이 가격 기준선을 만 육천 원 이 상단까지 볼 수가 있죠. 지금 가격 같은 경우는 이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쓰리빌리언 공모가가 사천오백 원 정도였죠. 지금 이렇게 아이피오 상장한 종목들 이 가격 제한폭이 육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사천 원에서 사백 퍼센트 계산되면 만 육천 원 상단 가격이 나오죠. 이 앞전에 에스케이터닉스를 보시면 즉 공모가가 오천 원이었습니다. 지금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왔을 때 주가를 이 공모가 대비해서 거의 오백 퍼센트 상단까지 끌어올렸죠. 이 삐아도 마찬가지죠. 삐아도 공모가가 동일하게 오천 원이었습니다. 지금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만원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재반등이 나왔을 때 주가를 이 공모가 대비해서 이만 오천 원 오백 퍼센트 상단까지 다시 끌어올렸죠. 지금 삐아 같은 경우는 이날이죠. 주가가 이 만 오천 원간에 안착됐을 때 여기서 일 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. 문자를 보시면, 보시면 이날이죠.
주가가 만 오천 원, 이 상단에 안착했을 때 매수가를 만 오천 원 이하에 발송해드렸죠. 그리고 매도가를 보면 정확하게 이만 사천 원에 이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. 지금 주가가 정확하게 이만 사천 원, 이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죠. 지금 쓰리빌리언 주가가 칠천 원, 이 상단까지 재반등이 나오고 있죠. 여기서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 드릴 겁니다. 지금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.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. 제 번호로 일 번이나 이 쓰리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랑 이 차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부분이죠. 지금 일 개월짜리 매각 제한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기관이랑 이 사모펀드 같은 경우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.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한 특징이 있죠. 지금 일 개월짜리 이 물량만 계산해도 대략적으로 이 백만 주가 넘어가죠. 지금 이 물량 이 매각을 진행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쓰리빌리언 상장일자가 십일월 십사일이었죠. 그러면 십일월 십삼일부터 이 기간 물량의 exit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십삼 일 이후에 기간 물량이 거의 출회가 되지 않았죠. 주가를 더 끌어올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이 코너스톤이랑 에어벤처스 같은 경우 앞전에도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. 이 앞전에 투자했던 기업들 이 매각 제한 기간의 주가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쓰리빌리언 주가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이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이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. 보시면 최근에 지분 관련 공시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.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를 보시면 이 투자 전략에 나와 있죠. 주가가 지금 칠천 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다 일시적으로 육천 원 하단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이 얼마 구간에 안착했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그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가 나와 있죠. 지금 유통 주식 수량이랑 이 사모펀드 이 매각 시나리오를 분석해서 단기랑 중기 이 장기 목표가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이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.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있죠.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. 제 번호로 이 쓰리라고 문자를 주시면 하반기 핵심 자료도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탈은 제가 문자랑 이 텔레그램 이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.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놓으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. 십이월 십이일 날에 이 케이씨에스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발송해드렸죠. 십일이면 이날이죠. 이날 시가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했다가 주가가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죠. 제 케이씨에스를 얼마 매도가로 올려드렸냐면 보시면 이 동일하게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. 만 이백 원에 이 분할 매도 가격 올려드렸습니다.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구천이백칠십 원에 시작을 했죠. 주가가 장중에 만 천오백 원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만 이백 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십 퍼센트 정도에 정리됐습니다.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, 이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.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죠. 지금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이죠. 십일이면 삼백입니다. 오전에 단타를 하신 분들은 이 상단의 번호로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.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십오 년도 이 주도주 핵심 리포트를 따로 분석해 놨습니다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최근에 이 반도체나 글로벌 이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에이아이 이 신약 개발 쪽으로 투자를 상당히 확대를 진행하고 있죠. 이 보시면 이 작년부터 엔비디아가 지금 에이아이 이 신약 개발 벤처기업 쪽으로 이 투자를 상당히 확대를 진행하고 있죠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이 부분입니다. 최근에 엔비디아나 엠에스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에이아이죠. 지금 에이아이 기술 중에서 이 저분자 화합물 기술 가지는 기업 쪽으로 투자를 상당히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저분자 화합물 같은 경우는 이 암을 치료할 때 이 T세포를 활성화해서 암세포를 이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에이아이 이 신약 개발 기술 말하는 겁니다. 지금 국내 같은 경우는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몇 안 되는 기업이 기술을 가지고 있죠. 보시면 지금 국내 기업 중에서 합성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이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죠. 지금 에이아이 신약 개발 기술까지 개발이 완료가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십 년도 십이월 달에 클라우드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죠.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일월에 추가적으로 이 클라우드 서비스가 런칭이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. 지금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조금씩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 됩니다. 지금 첫 번째가 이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서 지금 에이아이 이 신약 개발 기술을 보유한 종목 세 종목을 분석해 놨습니다. 그 두 번째가 이 전기차랑 이차전지죠. 지금 이차전지 기업 같은 경우는 이 테슬라 이 자율주행 기능이랑 국채까지 종목들만 선별해서 리포트에 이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이 트럼프 정책 수혜주죠. 지금 정책 수혜주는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가 이 방산에서 지금 우주항공이 아직 움직이지 않았죠. 두 번째가 우크라이나 재건에서 전력기 관련주들은 지금부터 매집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 첫 번째가 이 종목 리스트죠. 두 번째가 이 차트 분석이랑 매수 가격입니다. 세 번째가 매도 전략이죠. 제가 리포트를 발송해드리면 매수 단가 이 상단에 안착하는 종목 위주로만 순차적으로 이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지금 바이오랑 이차전지, 이 트럼프 정책 수혜주는 지금부터 이 조금씩 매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. 이 상단에 보면 제 번호가 있죠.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제 번호가 나와 있으면 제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핵심 리포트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. 두 번째가 단타, 세 번째가 이십오 년도 핵심 리포트입니다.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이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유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